의정부시가 기업유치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오십여 개의 기업과 투자사가 참여한 가운데 김동근 시장이 직접 피티와 질의응답에 임하며 기업 유치에 대한 의지를 내비쳤는데요. 의정부시는 반환 미군 공여지를 필두로 친기업 정책 드라이브를 걸겠다는 계획입니다. 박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정부시에서 기업유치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십사 일 의정부역 이음에서 진행된 기업유치 설명회엔 아이티와 바이오 기업, 투자사 등 오십여 개 기업을 비롯해 김동근 의정부시장과 시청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 김동근 시장은 의정부시의 투자 환경을 설명하는 피티를 직접 진행하며 기업 유치에 대한 포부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반환 미군 공여지를 언급하며 캠프 잭슨과 캠프 카일 부지의 활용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캠프 잭슨의 경우 서울에 인접한 지리적 이점과 지하철, 고속도로 등의 교통 인프라를 강조한 한편 캠프 카일은 대학병원과의 연계로 바이오 산업 인프라의 최적지임을 부각했습니다. 김 시장은 해외 시장 판로 개척과 수출기업 지원책을 마련하는 한편 기업 유치에 행정력을 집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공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비즈니스 마인드 그리고 세일즈맨의 마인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면 혜택을 찾아서 제공해 드릴 거고요. 해외와 교류가 굉장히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코트라와 분원의 사무실을 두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논의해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의정부시는 최대 백억 원 규모의 자체 펀드를 조성해 입주 기업을 위한 지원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